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5일 정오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남북은 오늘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적십자 실무접촉을 열어 이산가족 상봉 행사와 관련한 구체적인 사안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남북 적십자사 관계자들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만나 이산가족 상봉을 언제 개최할지 여부를 집중 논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상봉 행사 날짜로 제시한 2월 17일에서 22일에 대해 지금까지 별다른 반응이 없던 북한이 이번 접촉에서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주목되는데요. 북한은 이달 말 시작하는 한미연합군사훈련인 키리졸브 등을 이유로 3월 이후로 상봉 행사 시기를 늦추자고 역제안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부 당국자는 북한이 실무 접촉에 나온 것은 일단 상봉 행사를 열자는 쪽으로 봐야 할 것이라며 북한의 반응과 관련해 여러 시나리오를 갖고 대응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양측은 지난해 합의를 보지 못한 남측 이산가족 상봉단의 숙소 문제도 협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실무 접촉에는 우리 측에서 이덕행 대한적십자사 실행위원과 송혜진, 김성근, 한적 실행위원 등 3명이, 북측에서는 박용일 적십자사 중앙위원회 중앙위원을 비롯해 김영철, 리강호 등 3명이 각각 참석했습니다. 우리 측 이덕행 수석대표는 판문점으로 출발하기에 앞서 상봉 행사 일정 등에 잘 합의해서 이산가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북측이 정부가 제안한 2월 중순보다 상봉 시기를 미루자고 역제의할 것이라는 관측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묻는 질문에는 잘 협의해 보겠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주당 김한길 대표가 여야정 및 시민사회가 참여하는 범국가적 통일시대준비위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김 대표는 오늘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정권이 교체돼도 바뀌지 않을 한반도 평화통일 정책의 마련을 위한 초당파적이고 범국가적인 공론의 장이 필요하다며 독일 통일의 사례와 함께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김 대표는 통일시대준비위원회에서는 국민적 합의에 기반을 두고 국민과 소통하는 국민통합적 통일정책을 준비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의 통일 대박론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일관된 하외협력, 관계 개선의 노력과 과정이 없는 통일 대박론은 급변사태 임박론으로 오해받기 쉽다고 지적하며 민주당은 튼튼한 안보를 바탕으로 대북 포용 정책을 통한 평화적이고 점진적인 통일을 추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불체포 면책특권 폐지 문제와 관련해선 당장은 그 권한이 남용될 수 없도록 하는 구체적 내용을 여야가 합의하자고 새누리당에 제안했습니다. 또한 더 열심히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 상시국회, 상시국감, 상시예결위를 추진하고 행정부에 대한 자료 제출 권한 강화를 위한 법 개정 및 증인 불출석 등에 대한 처벌 규정 강화 등을 통해 행정부에 대한 견제 기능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선거 연령의 만 18세 이상 조정 및 투표시간 20시로 연장, 선거구 획정위원회의 국회로부터의 독립 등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국정원 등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 규명을 위한 특검 도입을 거듭 주장하며 상설특검과 특별감찰관제 등 박 대통령의 검찰개혁 공약 이행도 촉구했습니다. 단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부터 2014년 정부 부처 업무보고를 순차적으로 청취합니다. 이번 업무보고는 박근혜 정부 집권 2년차 국정운영의 밑그림이라는 점에서 그 내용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업무 연관성이 큰 주간을 9개 분야로 묶어 진행함에 따라 오는 24일까지 작년 42일의 절반 수준인 20일 동안 업무 보고가 완료됩니다. 박 대통령은 부처별 업무 보고에서 보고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신년 기자회견에서 제안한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이달 말까지 마련해 추진해 나갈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은 오늘 여수 앞바다 기름유출 사고로 피해를 본 어민에 대한 선보상이 정유사인 GS칼텍스와 논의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 장관은 피해 지역 어획물에 대한 안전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이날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지속적인 안정성 검사를 통해 출하 연기 등 수확 제한 조치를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 피해 지역의 특별 영어자금 등 단기적으로는 153억 원을 지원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여수 지역 연안바다 목장과 연안 정비 등에 대해 총 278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내란음모사건 결심 공판 결과에 대해 박근혜 정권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정치 공작과 종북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정원 내란음모 정치공작 공안 탄압대책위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최고 20년에 달하는 중형 구형은 국정원의 대선 개입을 은폐하고 종북몰이를 통해 위기를 모면하려는 꼼수라며 검찰을 비판했습니다. 앞서 검찰은 이석기 의원을 비롯한 이상호 등 7명에게 최소 10년에서 최고 20년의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대규모 고객정보 유출로 오는 17일부터 3개월 영업정지에 들어가는 카드사들에게 공익 목적의 신규 법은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회원의 카드 재발급, 부가 혜택 이용은 가능하지만 새로운 카드를 만들 수 없고 타사가 발급 가능한 복지카드인 아이사랑카드 등은 신규 발급이 안 되며 기프트카드 판매도 금지됩니다. 금융당국은 또 영업정지 기간에 카드사들이 텔레마케터, 지점 직원 등 영업 인력을 유지하도록 지도할 방침입니다. 이산가족 상봉을 논의하는 남북 적십자 실무접촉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남북 실무접촉이 통일 담론을 정치적 이해에서 접근하지 않고 남북 교류와 협력을 진전시키고자 하는 의지로 다가가길 기대합니다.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